그렇게까지 했는데 미래마저 죽어버리다니. 지금 당장 모든 경비원과 일원을 무장하고 초능력 학원을 습격하도록 하겠다. 초능력 학원 학생들만 내 실험체로 만든다면 모든 게 좋아질 거야. 이게 내 마지막 카드다.
마지막 카드가 끝이라서 좀 아쉽네.
너 뭐야?
오면서 보이는 놈들은 다 죽였어.
너가 이 초능력 연구소의 소장이지?
너희는 누구냐?
초능력 연구소 제이 구역에서 성공한 실험체들.
뭐? 너, 너희가
내가 죽여도 돼?
아직 안 돼. 이놈한테 물어볼 게 있어.
이것들이 어, 뭐야? 왜 내 초능력이
그건 내가 이미 못쓰게 해놨지. 이제서 눈치챈 거야?
내 질문만 잘 대답해주면 살려줄게.
질문이라고?
우리를 만들어낸 존재는 도대체 누구야? 야, 드디어 도착!
어? 그때 무너진 흔적이 없어졌네요?
어, 병원에 있을 때 업자한테 맡겼지.
오늘은 다들 피곤해 보이니까 쉬는 게 어때요?
응, 좋은 생각이다.
확실히 아직 부상당한 사람들도 있어서 치료를 마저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다들 형상방에 쉬고 있어?
네? 왜 제 방에서...
아, 방에 비상탈출구도 있잖아.
아, 졸려.
얘들아, 유라가 죽은 것 같아.
뭐?
잠든 거야.
아,
그럼 우리도 좀 잘까?
며칠 제대로 못 쉬긴 했지. 아, 뭐야. 김건, 일어나봐.
으...
다들 깊이 잠들었나 보네. 응? 선생님? 너는 어디서 봤는데?
형상, 어서 도망쳐.
너가 그 바람을 다루는 초능력자구나.
너는 전에 우리 엄마를 실험하던...
뭐? 너희 엄마도 내 실험체 중 하나였구나.
어서 선생님을 놔줘.
싫은데? 내가 너희한테 잃은 게 얼마나 있는데.
나도 너한테서 잃은 게 얼마나 있는 줄 알아?
너희가 죽인 일 호, 이 호, 삼 호 그리고 훔쳐간 내 사 호!
그들은 물건이 아니야. 그리고 실험체 구 호.
실험체 구 호? 너 그걸 어떻게 알아?
우리 엄마였으니까.
너희 엄마라고?
형상, 지금.
어.
어서 애들을 깨우자.
아니요. 저 녀석은 제가 상대할게요.
안 돼, 위험해. 그러다 총이라도 쏘면.
그래도 아빠였었는데 아들한테 총을 쏘겠어요? 어...
네가 내 아들인 게 널 죽이지 못할 이유는 아니지.
어떡해.
내가 지연이, 아니 실험체 구호도 실험했었는데 너 나를 못 죽이겠어?
심장을 완전히 관통해버렸어.
그럼 죽는 건가?
그럴 거야.
가만히 있어.
나한테 방법 있어. 훈이, 우리 할머니 집으로 순간이동 시켜줘.
어. 이제 어떻게 해?
저 크리스탈로 던져.
뭐?
그게 무슨 소리야.
그건 위험하고 도움도 안 될 거야.
아니, 날 믿어.
달리 방법이 없으니까.
여기는 어디지? 어? 엄마!
미안해. 지켜주지 못해서.
네? 잠시만. 이 말은 전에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야.
저한테 말씀하시는 건가요? 엄마! 어? 뭐야? 으, 머리가... 어, 저기요!
네?
혹시 택시비 좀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얘들아!
어? 형상!
이게 도대체...
형상 괜찮아?
네.
어떻게 저기서 오는 거지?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나도 잘 모르겠어.
내가 설명해줄게. 사실 나도 잘은 모르겠지만 전에 형상이 초능력 학원에서 머리가 아프다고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형상의 생각이 강제로 읽어졌었어.
그치? 그때 그랬지.
근데 그때 본 생각은 형상의 생각이 아니라 어떤 여자와 크리스탈의 생각이었어.
크리스탈의 생각이라고?
저는 분명 형상과 크리스탈이 연결되어 있다 생각했어요. 그래서 무한한 힘을 주는 크리스탈이 형상도 쉽게 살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크리스탈을 던지라고 한 거였고요.
그냥 도박이었다는 거네?
이미 죽어가는 몸이었잖아.
다들 고마워.
너 정말 괜찮아?
어, 계속 머리가 아픈 거 말고는.
근데 왜 크리스탈에서 안 나오고 다른 데서...
어, 나도 잘 모르겠어. 근데 크리스탈에서 우리 엄마도 보고.
엄마를 봤다고?
어쨌든 난 괜찮아. 혹시 소장은 어떻게 됐나요?
임시로 초능력 학원에 가둬놨어.
이거 풀어.
뭐 좀 풀어주겠냐?
그래도 아빠인 걸 알려주면 마음이 바뀔 줄 알았는데.
아, 미안하다.
이건 좀 미쳤네. 형상, 저 녀석 믿지 마.
그냥 지금 죽여버리자.
사오! 어딜 지금.
지금 네 상황이나 생각하지?
그럼 내가 엄청난 정보를 줄게. 그럼 풀어줘. 어때?
엄청난 정보라고?
뭐?
뭔데 그래?
방금 저 녀석의 생각을 읽어서 알아냈어.
그럼 이제 이 녀석은 필요 없겠네?
야! 자, 잠깐. 제발 살려줘. 아들, 아빠가 이대로 죽게 냅둘 거야?
이놈은 지하 삼 층에 가둬두자.
그보다 더 좋은 곳이 있어.
여긴 또 뭐야?
여기에 두면 아무것도 못할 거야.
좋네요.
지팡, 그래서 아까 읽은 엄청난 정보가 뭐야?
초능력 연구소라는 곳이 다른 집단이 지원해서 만들어진 곳이더라고.
다른 집단이라고?
혹시 국가 아닐까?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아니야. 그보다 더 위에 있는 존재야.
더 위라고?
그 다음은 나도 잘 모르겠어. 그리고 실험체 R이라는 놈들이 우리를 죽이러 올 거야.
도대체 왜?
우리가 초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그놈들의 목적은 자신들이 초능력을 독점하는 거야.
초능력을 독점한다고?
그 녀석들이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는 상황이니까 일단 다른 곳에 가 있자.
근데 이 녀석을 여기에 두고 가다간 다른 사람이 구해주면 어떡해?
저 녀석 몸에 위치 추적 장치를 붙여놔서 나오게 되면 알 수 있어.
그럼 어디에 숨어 있어야 하지?
사실 늘 이렇게 도망쳐 다닐 순 없지. 수업도 진행해야 되고.
그럼 저희 할머니 댁에서 수업을 이어서 진행하면서 지내는 건 어때요?
거기서 또 신세를 지는 건...
괜찮아요. 당분간 할머니도 집에 안 계셔서.
어디 가셨어?
이번에 해외여행 가셨어.
오, 나도 가고 싶다.
그럼 지팡 할머니 댁으로 가자.